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일월 십사일 토요일 매일 성경 묵상입니다. 민수기 팔 장 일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등불을 켤 때에는 일곱 등잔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게 할지니라 하시매 아론이 그리하여 등불을 등잔대 앞으로 비추도록 켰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이 등잔대의 제작법은 이러하니 곧 금을 쳐서 만든 것인데 밑판에서 그 꽃까지 쳐서 만든 것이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보이신 양식을 따라 이 등잔대를 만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그들에게 숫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넌 또 숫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게 하기 위함이라. 레위인으로 숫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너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 앞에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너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림받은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에 죄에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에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아멘. 네, 오늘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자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자란 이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앞에서 했던 하나님의 장막 성막 봉헌식, 그리고 이어진 제단 봉헌식 이후에 또 하나의 봉헌식이 있었는데 그건 사람이 레위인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겁니다. 오? 왜 사람? 성막과 그 제단과 관련되어 그 안에서 그 일과 관련된 일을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섬겨야 할 그러한 또 하나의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께 속한 곳으로 존재하는 것이 장막 자체, 그리고 그의 제단, 그 다음에 그 제단을 섬기는 섬김의 일을 맡을 바로 또 그 장막과 제단과 그 일을 할 레위인 자신이죠. 근데 그 레위인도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거룩하게 구별되어져 있어야 하는 거죠. 제단이 또 장막의 모든 것들이 기름을 바르고 또 정결케 함으로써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속한 자로 구별되는 거죠. 구별시켜줘야 되죠. 세상에 속한 것과 구별시켜주는 거죠. 근데 그 구별이 하나님께 속한 구별이니까 하나님이 거룩하듯이 이 하나님께 속한 것도 거룩해야 합당한 것이 되니까 거룩하게 구별하는데, 그 중에 핵심이 세상에 죄, 죄 많은 세상에서 죄에 속하지 않고 그 죄로부터의 구별. 그런데 현실적으로 장막을 만드는 그러한 물질이나 또 제단에 쓰인 거나 사실은 그 물질적으로 보고 인간적으로 보면 다른 게 아니잖아요. 맨 거기에 있던 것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별하고 거룩하게 하려면 어린 양의 피로서 그 때묻은 세상의 죄나 이런 부정한 것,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은 부정한 것들을 씻기는 작업을 하죠. 그러니까 구별하라 했을 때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드리기 위해서, 봉헌하기 위해서 합당하게 구별하라 하면 반드시 그 부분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쓰이는 것마다 기름을 발라서, 그죠? 기름 부음을 주어서 하나님이 쓰시는 것으로 또 구별하고, 세상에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 때 묻은 부정과 죄를 씻기는 작업을 하는 것으로 구별하고, 또 하나님이 쓰실 것들이기 때문에 기름을 발라서 그것도 물질, 그 그릇이나 또 제단도 그렇게 하고, 이런 두 요소들이 다 다른, 따라가는 거죠. 그러면 레위인도 하나님의 일을 맡겨 하나님의 장막에서 구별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이 이 맡길 일을 감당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자란 무엇일까를 이 레위인의 봉헌식을 보면서 묵상을 해본 거죠. 근데 똑같더라. 레위인은 다른 지파 사람들하고 본질적으로 다릅니까? 그렇지 않죠. 그런데 그들을 구별시켜야 되는 거죠. 세상에 속하고 세상과 접촉하는 그러한 죄와 부정한 것이 아닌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어떤 자로서 또 거룩한 일을 또 하나님이 받, 하나님의 일, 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러한 것들을 섬기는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 죄로부터 구별돼야 하니까 그 죄를 씻기는, 그 피로 그 죄를 씻기는 작업을 하는 거고, 또 일을 맡겨야 되니까 이 일을 그 하나님의 일을 맡긴 자로 구별돼야 되니까 또한 기름 부어 세우죠. 제사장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내용이 그대로 레위인의 봉헌식에 자리 잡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반드시 하나님이 정한 이것대로 하고 난 다음에 일종의 직임을 수행하게 했던 거죠. 그러면 그 하나님이 맡긴 레위인의 일을 감당하게 되고, 또 그 일로 인하여 주어지는 것들이 하나님이 바람직한 것들로 다 구별될 수 있는 거죠. 이런 거를 보면서 하나님을 위한 일을 맡는다는 것, 또 하나님이 자기에 속한 자를 자로, 자, 자로서 일을 맡기신다는 것들은, 맡기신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또 그 자들에게 필요한 건 뭘까를 묵상해 볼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아무나 하는 거 아니라, 아무렇게나 하는 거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냐? 거룩하게 구별되어야 한다. 그 구별에는 세상의 죄로부터 구별돼야 한다. 그 죄에 접촉할 수도 있고 그러한 삶이 그것으로 구별되려면 반드시 그 죄로부터의 속함, 씻음이 있어야 한다. 그러나 우리는 이 동물의 피, 옛 언약의 백성이 아니니까, 새 언약이니까 새 언약의 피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도 날마다 씻음 받아야 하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도 세상 것으로부터 구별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것으로 정결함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늘 예수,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깨끗게 하고 새롭게 하는 일을 해야 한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통하여도 똑같다. 그렇게 돼야 구별되어질 수 있다. 하나님의 일을 할 자로, 하나님의 일을 맡길 수 있는 자로서, 하나님께 합한 것으로서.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져 하나님이 쓰시는 인생으로서 살아가고자 한다면 분명히 우리도 마찬가지다. 그리고 그렇게 구별되고 우리에게 그 일을 맡길 때는 하나님, 너 인생을 통하여 내가 하나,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일을 맡기면 기름 부음 주실 것이다. 성령의 기름 부음, 말씀의 기름 부음을 주어서 거룩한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자로 세워주시고 실제로 그 일을 하게 할 것이다. 이 두 가지 묵상 속에서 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자란 바로 이 죄로부터 정결하게 되고 씻음 받아서 깨끗함을 입어 거룩하게 구별된 것. 그 다음에 그 일에 쓰임 받도록 기름 부어 하나님께서 얘는 내게 속한 자다. 내가 맡길 그 일을 할 자라고 기름 부어 또 구별하는 것. 이 두 가지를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왜 붙들고 우리가 새롭게 되고 정결함을 하나님께 받는 자 되어야 할지, 또 성령의 기름, 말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인생이 될지, 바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한 것이다 하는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구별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구별함을 가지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왜? 구약에도 이 규례를 주신 것처럼 신약 안에서 예수 안에서도 우리에게도 기름 부음이 있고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케 됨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정결, 정결의 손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자라면 어떤 상태가 되어야 될지를 묵상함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